음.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B C 마이너스 A C.
오! 자, 봐봐. 여러분들 일단 먼저 곱셈 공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그러면은 여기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아니 그냥 하얀색으로 써야겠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긴 곱셈 공식 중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이게 어떻게 됐죠? 어, 면장 뒤에 뭐가 나오죠?
삼 에이비씨.
아니 그거 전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씨.
어? 더하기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아, 마이너스 삼 에이비.
정말?
아, 더하기요, 더하기.
더하기야?
네.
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예요. <laughs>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여러분들 이거 외워서 오셔야 돼요. 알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고 했다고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의 값을 구해주십시오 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음. 자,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일단은 먼저 뭐가 나와있냐? 여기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일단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요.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그 다음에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A는 B라고 했잖아요. 그쵸? 웬 A는 B라고 했으므로 그러니까 이게 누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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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랑 뭐랑 같다? 저기 A, B, B, C, C, A도 있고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도 있으니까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A, B, B, C, C, A랑 이걸 더하면 뭐 하여튼 누가 누군지 모르겠잖아요. 어쨌든 싹 다 더해버리면 A랑 B랑 같으니까 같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그럼 즉 여기에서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몇이 나올 것 같아요?
삼.
삼이 나올 것 같아요. 해나 이해 가요? 이해가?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삼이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거 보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 에이비씨도 안 나와있고 여기도 안 나와있긴 한데 이거 보시면 얘도 공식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얘 공식 기억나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들어가 있는 공식 뭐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
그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은
그 거기다가 빼기 A, B.
아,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비
B C C A요 이렇게 나오겠죠.
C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어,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이 파트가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죠. 여기까지 하십니까? 아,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죠? 마이너스 삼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만큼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니까 얼마야? 구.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구가 될 거고 AB 더하기 BC 더하기 C 얼마라고요? 해나요 얼마라고? 저기에서 저기에 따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겠죠. 왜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같을 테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예요. 이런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 나니까 마이너스 육이랑 육이랑 해니까 얘가 십오 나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럼 얘가 여기 부분이 십오예요. 이렇게 나오겠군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됐어요? 어, 그럼 이제 남은 부분이 뭐가 있죠? A, B, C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어, 그럼 A, B, C를 곱해야 하는데 A, B, C는 어떻게 구할까요?
곱한 거가 같다.
그쵸. 봐봐. 그러니까 A랑 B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럼 첫 번째로 A, B, C, A, B 얘네 세 개 더한 게 같겠죠. 그럼 두 번째로 뭐도 해볼 수 있어요? A, B, C를 세 개를 곱해요. A 곱하기 B 곱하기 C. 이거랑 얘네 A, B 곱하기 B C 곱하기 C A를 해봐요. 이것들도 같다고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어, 그러면은 여기에 따르면 식이 A, B, C는 A, B, C의 제곱이요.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갑니까? 여러분들 이해 가요? 어, 그럼 여기 봐봐. X는 X제곱에 이거 푸는 거 어떻게 하죠? 이거 잠깐만 이걸로 바꿔서 이거 푸는 거 어떻게 하죠?
양변을 x로 나누.
아, 안 돼요. 나누면 안 돼요. 뭐 해야 되죠? 이걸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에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x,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요. 그래서 x는 몇과 몇?
음,
영과 일이 나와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셔요? 그러니까 이거를 양변을 x로 나누지 말고요. 이걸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왜요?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이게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
이 차
이 차 방정식. 그럼 근이 몇 개? 이 차 방정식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양변을 x로 나눠보면 근이 하나가 안 나와요. 즉 영이 근이라는 사실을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이렇게 푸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그러니까 즉 결론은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영 또는 일이에요. 어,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어, 영 또는 일이요. 그럼 대충 문제에서 아마 둘 중 하나를 고를 수 있게끔 힌트를 줬을 겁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죠?
에이비씨가 영이 아니라
에이비씨가 영이 아니다라고 했죠. 여기까지 가시죠? 아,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씨는 일이 채택이 돼요. 여기까지 가십니까? 여러분들 A는 B를 보고서요, 사실 이 발상을 떠올리기 되게 힘든데 A랑 B랑 같으니까 얘네들의 합도 같을 거예요. 얘네들의 곱도 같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죠? 그걸로 해서 에이비씨가 일입니다. 얘가 일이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 다음에 싹 정리를 해주면 여기 값이 나오고 끝. 이해 가요? 갑니까? 오케이. 저게 중요한 내용인데 저거 너무 구석에다 썼네. 아, 자, 보도록 할게요. 십육 번을 보시면요, 다음 일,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갖고 삼, 사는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열여섯 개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 당연히 아, 해나야 뭘 쳐야 된다? 여기 이제 밑에다가 오엑스 치겠죠. 아, 그러면 일, 이에다 뭘 쳐요?
오,
오 칠 거고 삼, 사 밑에다가 X 쳐야 돼요.
X,
그럼 자 봐봐. 얘네들은 경우의 수가 각각 몇인 거야?
일,
일, 일, 일, 일이고 곱하면 그냥 계속 일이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그거 만약에 오가 있어요. 여기에 만약에 오를 썼어요. 그럼 얘한테는 뭐가 나와요?
오 엑스,
오엑스가 나올 거고, 그럼 여기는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이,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 값이 얼마라고?
열여섯,
아, 십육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그 이가 몇 개 들어가야 십육이 나오겠어요?
네 개,
네 개 들어가야 되겠죠. 그 이가 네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명진이가 지금 했나?
저요,
아, 너야? 어, 아, 이가 네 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얘가? 그 오 그리고 육, 칠, 팔까지.
육, 칠, 팔,
그래서 얘는 팔이에요. 끝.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얘부터 해볼까요? 어, 명진아 봐봐. A의 원소는 누구다? X다. A 원소는 누구다?
X
X다. 그럼 뒤에 온 건 뭐다? X가 어떤 X인지 조건을 설명해 준 거야. 오케이?
네.
그럼 그 결론을 내면 X값이 누구랑 누가 나오죠?
삼이랑 일이요.
그쵸. 그래서 A 집합은요, 삼이랑 일입니다. 여기까지 가는가요? 어, 그 다음에 봐봐. 해나야, B의 원소는 누구다?
X,
X다. 그리고 뒤에 오는 건 뭐다?
오.
X의 조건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K다 일, 이, 삼, 사, 오를 대입하라는 거죠. 오케이. 그럼 명진아 누가 나와요? X 조건, X가?
일,
어, 일, 그 다음 일, 삼, 오, 칠, 구 해서 이만큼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야.
삼,
여기까지 가십니까? 아, 그랬는데 봐봐. X는요, 누구한테 포함되라? B한테 포함되라. 그럼 B에서 이제 뭘 칠 거예요?
오 엑스,
오엑스를 칠 거야. 왜냐면 B의 부분 집합이니까 B에서 이제 원소들을 뽑았을 거야. 뭔 소리인지 이해가셔요? 근데 A를 무조건 가지고 있으라고 했죠. 아, 자, 이제 오엑스 쳐보자. 여기 뭐야?
오요, 오요,
오, 삼도 오. 그럼 여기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가십니까? 그 다음 봐봐. 엔엑스가 삼 이상이라고 했죠. X의 원소의 개수를 기준으로 볼게요. 자, 이제부터 이게 기준을 잡을 거야. 뭐를 기준으로 잡는다고 내가 방금?
원소
원소의 개수를 가지고. 오케이? 봐봐. 여러분들 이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기준이 뭐다? 기준이 뭐라고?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 자, 원소의 개수가 최소 몇 개 나와요? 이 상황에서 최소 두 개가 나와요. 여러분들 뭔 소리인지 이해가요? 최소 두 개. 왜요? X는 일단 A의 원소 두 개는 꼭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럼 최소 따지다 보면 일, 삼만 들어가는 게 최소일 거고 그때가 두 개야. 오케이? 그럼 두 개. 그 다음에 몇 개 더 가능해?
네 개, 여덟 개,
그 다음에 뭐 건너뛰지 않았어요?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네 개, 다섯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더 이상 돼요? 여섯 개 돼요? X가, X 보는 거야. X. 더 이상 돼요? 안 돼? 당연히 안 되죠. B 안에 들어가잖아. B인데 B가 다섯 개잖아. 그 이상 넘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정말 이해 가요? 얘들아 이해 가니? 그러니까 기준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거를 종류를 경우를 나눴어요. 여러분들 이거 경우 나눈다는 소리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갑니까? 진짜 가요? 정말? 어. 자, 이게 전체가 뭡니까? 이거 전체가 내가 무엇을 이 네 가지 종류로 나눈다고? 전체가 누구야? X, X. 어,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X들을 이거를 만족하는 X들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봐봐. 이거를 만족하는 X들이라면 총 몇 개야? 총 몇 개 있어?
다섯 개,
뭐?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잖아. 그럼 몇 곱하기 몇 곱하기 몇?
곱하기 이 곱하기
그럼 몇 개야? 여덟 개. 그러니까 전체 여덟 개를 잡고서 전체 여덟 개를 몇 종류로 나누겠다? 네 종류로 나누겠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 가요 안 가요? 진짜 가요? 정말로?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게 뭐야? 자, 이제 문제를 봐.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야? 이, 삼, 사, 오 중에서 얼마나 원한대?
삼, 사,
삼, 사, 오를 내가 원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어떻게 구하는 게 맞겠어요? 전체에서 원하지 않는 걸 빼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러면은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게 누구였죠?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게 누구였죠?
일, 삼,
일, 삼이죠. 얘가 지금 몇 개야?
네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일, 삼 원소 한 개.
아,
아, 일, 삼, 일, 삼 집합. 그러니까 X 집합이 총 여덟 개가 나오거든요. 전체를 봤을 때. X 집합이 총 여덟 개 나오는데 그 중에 원소 개수가 두 개인 거 한 개야. 여덟 개 중에 딱 한 개야. 오케이? 나머지는 그럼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삼, 사, 오에 속할 거예요. 여기까지 가셔요? 즉 내가 원하는 건 몇 개가 된다?
세, 오,
일곱 개다. 전체 여덟 개 중에서 일곱 개다. 자, 여러분 봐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봐봐. 자, 지금 내가 문제에서 이만큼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잠깐 이거 지워. 이거 지우고 이것만 볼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A, X, B 얘부터 먼저 세볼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일단 B를 보시면 B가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A를 무조건 포함하고 있으라고 했으니까 뭐가 되죠? 여기에 무조건 오, 오 붙고 여기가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X들을 한번 불러볼게요. 봐봐. 자, X, X, X 하면 누가 나오는 거죠?
육,
일, 삼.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보자. 또 누구 있죠? 여기가? X,
X, 오,
X, 오 하면 누가 나와?
일, 삼,
일, 삼, 뭐라고요? 일, 삼?
구,
구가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하셔? 그 다음에 어, 해나 하나만 더 불러봅시다.
O, X, X,
오엑스엑스. 그럼 얘가 누가 나온 거야?
일, 삼,
일, 삼, 오가 나오는 거야. 야, 이것들이 지금 이걸 만족하는 x들이 이만큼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또도도도 하면 총 몇 개가 나오더라?
여덟 개,
여덟 개가 나오다. 왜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여러분 여기까지 간다. 가요? 그래서 여기서 또도도도 해가지고 x가 전체 총 몇 개가 나오더라? 여덟 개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걸 제가 전체로 잡을게요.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리고 이 전체를 이제 다시 기준을 잡고서 기준을 잡을게요. 기준을 뭘로 잡는다고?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봐봐. 여기까지 했어. 그 이제는 문제 풀기 위해서 여기로 넘어갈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기준을 내가 뭘로 잡는다고?
삼, 이,
아니, 원소 개수.
네,
X의 원소 개수를 볼 거야. 여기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봐봐. X의 원소 개수를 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전체 여덟 개 있죠? 그 중에서 자 봐봐. 이때 원소 개수 몇 개야?
네, 아, 두 개,
두 개. 오, 왜 그래 왜 그래? 두 개, 두 개. 이해 가야 안 가요? 일, 삼, 두 개.
네, 세 개,
여기 원소 개수 몇 개? 여기 원소 개수 몇 개? 세 개. 오케이? 그럼 최대한 많이 늘려봐. 그럼 여기서 뭐뭐 하면 돼?
오, 오, 오,
어, 오, 오, 오 하면은 X가 뭐가 나오죠?
일, 삼,
어, 일, 삼, 오, 칠, 구니까 원소 개수가 몇 개야?
칠,
다섯 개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아, 그러니까 즉 X의 원소 개수를 나눠볼 건데 X의 원소 개수가 최소 몇 개?
두 개,
두 개. X의 원소가 두 개짜리 얘가 제일 작잖아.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세 개짜리 있어 없어? 있죠. 네 개짜리 있어 없어? 있죠. 다섯 개짜리 있어 없어? 있어요. 여섯 개짜리 있어 없어? 없어요. 여섯 개짜리는 지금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가셔요? 그러니까 즉 내가 이 조건을 만족하는 X가 여덟 개가 나오죠. 이 여덟 개를 지금 X의 원소 개수 기준으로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할 거야. 여기까지 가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얘라고 했잖아요. 여기 엔엑스가 삼 이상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 삼, 사, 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게 누구라고?
삼, 사,
삼, 사, 오 이만큼 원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것은 어떻게 해줍니까? 전체 여덟 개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거를 빼주시면 돼요. 원소 개수가 두 개인 게 몇 개라고?
한 개,
한 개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원소 개수 두 개인 거 여기서 이거 일, 삼 얘 하나밖에 안 나와요. 나머지는 전부 다 삼, 사, 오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뭔 소리인지 이해 가니? 어. 그래서 원소 개수가 여기 있는 게 지금 한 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몇 개다?
일곱,
일곱 개다. 여러분들 이해 가요, 안 가요? 정말 이해 가요? 오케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케이? 정말 이해 가요? 복습 꼭 해와. 어, 오답노트에다 꼭 해와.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 풀어주는 거 꼭 해오시고. 어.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A의 원소가 이, 삼, 사, 오 네 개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A의 부분 집합은 원래는 몇 개야? 원래 몇 개야? 원소가 네 개면
열여섯.
열여섯 개 나오죠. 왜 열여섯 개야?
X고,
어, 오엑스로 하니까 이의 몇 제곱이 나올까?
네제곱,
이의 네 제곱이니까 열여섯 개야. 이해가시죠? 어, 근데 문제에서는 부분 집합으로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까지라고 했어요. 열여섯 개인데 몇 개가 빠진 거야?
한 개,
한 개 빠졌죠. 왜 한 개가 빠진다고 했어요? 문제에서? 그쵸.
사,
문제에서 공집합 명재야 문제 외웠다며. <laughs> 너 왜 이렇게 대답이 느려? 어, 해나는 잘했어. 해나는 문제를 확실하게 읽고 기억하고 있어요. 명재야 왜 열다섯 개라고?
공집합을
어, 왜 공집합 뺀다? 그냥 문제에서 뺀다 했어요.
음,
어, 문제에서 그냥 공집합 뺀대요. 그래서 열다섯 개 여기까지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문제 한 문장 읽으면서 이렇게 해서 생각해봤죠? 문제 읽고 해봤죠? 여기까지 생각해봤어요? 오케이? 어, 그래서 공집합 열여섯 개인데 공집합 하나 빼서 열다섯 개요. 오케이? 그러니까 에이 원의 원소 중 가장 작은 원소를 소문자 에이 원이라고 한대요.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어, 해나 에이 투는 뭡니까? 그냥 그대로 쭉 읽어주세요.
A, 투의 중 가장 작은 원소.
에이 투라고 하겠죠. 명진아, 에이 쓰리는 뭐겠어요?
에이 쓰리의 원소 중 가장 작은 원소.
를 얘기를 하겠죠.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여기 부분집합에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까지 있으니까 소문자 에이 원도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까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어, 그럼 선생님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봅시다. 봐봐. 야, 집합 아무거나 부분집합 하나 불러봅시다. 봐봐. 여기에서 부분집합 해나야 아무거나 하나 불러봐.
이,
이 단, 이 단독? 오케이? 어, 그럼 자, 봐봐. 여기 원소 중에서 가장 작은 원소 누구야?
이,
이죠. 이 혼자면 뭐 가장 작은 원소가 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어, 명진아, 원소 세 개짜리 부분집합 아무거나 불러봐.
이, 삼, 사,
어, 이, 삼, 사야. 그럼 여기서 가장 작은 원소 누구야?
이,
이요. 그러니까 해나야, 원소가 세, 원소가 두 개인데 가장 작은 게 이는 아니게 잡아봐.
삼, 사,
삼, 사 잡아요. 그럼 가장 작은 게 누구야?
삼,
삼이요. 이렇게 잡히겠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여러분들 봐봐. 가장 작은 원소라고 했죠. 그럼 대충 봤을 때 누가 가장 많이 걸리겠어요? 가장 작은 원소로 딱 뽑힐 거 아니야? 그럼 누가 가장 많이 뽑히겠어요?
이,
이가 가장 많이 뽑히겠죠. 이가 있으면 무조건 이가 가장 작은 원소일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봐. 가장 작은 원소가 이가 나오는 부분 집합들을 좀 찾아볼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봐봐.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 삼, 사, 오가 있어야 여기에서 이제 뭐 할 거야? 나 또 오엑스 하겠죠.
오,
가장 작은 원소가 이여야 돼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오,
오가 들어가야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삼, 오엑스, 사, 오엑스, 오, 오엑스요. 여기까지 가요인가요? 갑니까? 어, 그러면은 가장 작은 원소가 이인 집합이 몇 개 있겠어요?
팔,
여덟 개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정말 이해가요? 어, 가장 작은 원소가 이인 게 몇 개 있다? 여덟 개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가장 작은 원소가 삼이려면은 어떤 오엑스를 어떻게 쳐야 될 거야? 어, 명진아?
X,
그쵸? 이가 일단 빠져야지. 이 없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 오고, 그 다음 사에서 오엑스, 오엑스.
오, 오엑스,
그럼 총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요? 어, 사가 가장 작은 원소이려면은요 어떻게 되죠? 어, 해나?
X, X, O, O, X,
오엑스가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 그러니까 그럼 총 몇 개야?
두 개.
두 개. 이 정도는 한번 직접 불러봅시다. 봐봐. 명진아, 가장 작은 원소가 사가 나오려면은 그 두 개가 누구랑 누구일까요?
사랑, 오,
사랑?
어?
아, 사, 오요.
어, 사랑 사, 오 얘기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사가 누구야? 여기에서?
X, X, O, X.
가 사인 거야.
네.
사, 오는 누구야?
X, X, O, 오요.
오. 하는 게 이게 사, 오야. 그래서 여기에서 엑스엑스 오, 오, 엑스엑스 오, X 해서 두 개 나온다는 게 이 소리야. 이해 가는가? 가요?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원소로 오가 나오려면 그럼 몇 개겠어요, 여러분들? 한 개고요. 걔가 누구겠어요?
네,
오 하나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팔, 사, 이, 일 더해보자. 총 몇 개요?
열다섯,
열다섯 개 나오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어, 지금 이 문제에서 말했던 열다섯 개 맞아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보세요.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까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중에 이가 몇 개 있을 거야? 이가 여덟 개가 있다는 소리예요.
여덟 개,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사가 몇 개 있어요? 아니, 삼이 몇 개 있어요? 삼이?
네.
네 개,
네 개. 그 다음 사가 두 개.
개.
그 다음 오가 한 개다 라는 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어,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 거의 대표 유형급이야. 알겠죠? 꼭 생각하셔요. 음.